고기 넣지 마시고 놔두세요. 더, 더 작게, 잘게, 잘게. 예. 잘하셨어요. 이거는 빼주시고 어르신 칼 하나 줘보셔요. 아니, 칼을 저를 주셔요. 하나 이거.
짜리 자르고 사각형으로 잘라주세요.
우리가 콩이 너무 적은 걸 갖고 다녀.
큰 걸로 줄까요?
그래, 그래, 그래.
좋아요. 여기는 간 먹어봤어요?
아직 안 해갖고 안 먹었어 아직.
이것은 식었더니 요거 먹어봐야지. 요거 먹어봐야지.
음.
예.
나갔어, 나갔어. 아직 여기 내가 보니까 간이 덜, 돼, 덜 돼가지고.
선생님, 우리 파트너는 쓸 줄 몰라요.
그거는
여기다 썰어 넣으시면 돼요.
찌개를 하는데 여러분 명란젓이 무엇인지 아시죠? 명태알, 명태알로 밥 비벼 드시고 또 찌개 해 드시고 그러셨죠. 이제 이거는 맑은 찌개, 국을 끓이는 것입니다. 간장, 조선간장을 콩을, 콩에다가 메주를 써서 때가 되면 분리를 시켜가지고 된장, 간장을 따로 해서 그 짠 장을 쓰셨잖아요. 막 예, 요, 요, 요 꼭지 이렇게 따놓으세요.
따라고.
네.
아니,
이렇게. 네.
그건 놔둬야 돼. 그건 다른 종류요. 그건 손대면 안 돼요.
다른 명란젓인
네, 맞아요. 그건 이제 명란젓을 보고. 네.
예, 쓰레기는 일단 모집하세요. 네.
오케이. 여기다 쓰레기가.
자, 대파는 솥에다가 넣으세요.